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반드시 급등할 제약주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지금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내가 주식 손실이 너무 크다, 원금 회복이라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주식은 어렵지만 큰 수익 보고 싶어하는 주린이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주식이 너무 재밌지만 수익 종목 찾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제는 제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 주식 인생이 확 바뀌실 겁니다. 제 영상만 챙겨보셔도 주식 쉽게 할 수 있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이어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바로 대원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코로나가 한창이던 시기에 많이 들어보신 종목일 건데 뜬금없이 코로나 관련주를 얘기해서 의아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다시금 코로나 확진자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뿐만 아니라 지금 변이 코로나 롱코비드라고 해서 2개월 동안 기침이 떨어지지 않는 후유증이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코로나 시기에 타이레놀과 콜대원 품절 대란 들어보셨을 거예요. 현재 코로나는 그렇다 할 치료제라기보단 진해거담제와 타이레놀이 주치료 목적으로 복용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확산세가 지속이 된다면 콜대원을 판매하는 대원제약의 주가가 당연히 다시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진행해드리는 약속이 있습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도 해당되는 사항이니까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제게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하기 전에 당일 급등주 딱 한 종목 카톡이나 문자로 매일 한 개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는 거니까 새롭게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도 꼭 구독 버튼 누르시고 상단 배너에 제 직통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신 거니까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당일 급등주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저는 앞으로 국내 증시 또한 하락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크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하락장만큼 테마주 순환이 커지는 시기 또한 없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항상 하락장에 제약 바이오주로 수급이 많이 쏠리곤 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이 콜대원의 대원제약 눈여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차트만 보더라도 매집봉이 눈에 띄게 확인이 되고 앞으로 미국의 금리 인상과 더불어 하락장으로 돌입하는 시기인 만큼 대원제약에 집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15,000원에서 14,000원 부근 매수가 너무 좋습니다. 17,000원 부근 저항을 생각해 볼 수 있겠으나 제약주들이 상승할 때 폭발력을 생각하면 21,000원 부근 고점을 넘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다들 관심 종목에 하나씩 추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하락장을 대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무료 카톡방 직접 초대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 종목의 정확한 타점 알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배너에 직통번호 남겨드렸습니다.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혹은 카톡 남겨주시면 직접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해드려서 앞으로 주식 인생 확 달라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부담없이 문자 주셔서 꼭 좋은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되시고요. 대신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